4월 8일 VIP 가족방 리딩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리딩 1회차 매도부터 진입할게요. 매도 실현! 이어지는 2회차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연승! 매도 실현! 재반등 구간이 이어질 것 같아요. 3회차 매수 진입합니다. 3연승 매수 실현! 이어지는 4회차 매수 진입할게요. 4연승 매수 실현! 구간 반등 예상하고 5회차 매도 진입합니다. 5연승 매도 실현! 6회차도 이어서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6연승 매도 실현! 이어지는 7회차 재반등 매수 진입합니다. 7연승 매수 실현! 오늘 연승력 대단한데요. 계속해서 8회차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8연승 매수 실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9회차 매도 진입할게요. 9연승 매도 실현! 10회차는 패스! 11회차 매수 진입합니다. 아쉽게 연승이 끊겼는데요. 우리 오늘 마지막 거래 12회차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나이스! 매도 실현! 오늘 일에 9연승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4월 8일 가족방 리딩 결과 9연승 10실은 1실격으로 400만원 수익 이뤄냈습니다.
듬직점 가족방 입장 문의는 하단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